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고2 3월 학력평가에 출제된 촌뜨기에 대한 변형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윗글의 보기의 요소 중 B를 중심으로 감상한 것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 보기는 작품을 감상하는 관점에 대해서 정리한 건데요. 일단 A는 작가의 경험, 감정, 가치관 등의 표현으로 간주하여 해석하는 관점인 표현론적 관점에 따른 감상입니다. 그 다음 B는 문학작품을 시대 현실의 반영으로 간주하는 작품 해석의 관점인 반영론적 관점입니다. 그리고 C는 작가, 현실, 독자 이러한 외재적 요인을 배제한 채 작품의 언어적 특징, 갈등구조, 비유, 문체 이런 내재적 요소들에 근거하여 해석하는 관점인 내재적 관점에 따른 감상이고, D는 문학작품이 독자에게 어떻게 받아들여지고 어떤 영향을 줄 것인지를 중심으로 작품을 해석하는 관점인 효용론적 관점입니다. 그러면 선지 중에서 반영론적 관점에 해당하는 걸 고르면 되겠죠. 1번 주인공이 겪은 사건을 서술자가 요약적으로 제시하고 있군. 이것은 작품의 내재적인 요소들에 근거하여 작품을 해석하는 거기 때문에 C에 해당합니다. 2번 1930년대에 들어서면서 일제의 수탈이 극에 달하여 논밭은 물론 산까지 빼앗겼던 우리 농민의 모습이 드러나 있군. 이거는 시대 현실의 반영을 바탕으로 작품을 해석하고 있기 때문에 B를 중심으로 감상한 거죠. 답이 되겠네요. 3번 장군이가 방앗간을 차리려고 한 시도는 더 나은 삶을 살고자 하는 장군이의 노력을 보여주는 것이군. 이거는 1번과 마찬가지로 작품의 내재적 요소에 근거하여 해석하고 있기 때문에 C에 해당합니다. 이태준은 서정적 소설을 많이 쓴 작가로 이 소설에서도 순박한 농민의 모습을 서정적으로 그려내고 있어. 이것은 작가의 의식, 가치관, 사고방식의 표현 등으로 작품을 해석하는 관점인 표현론적 관점 A에 해당하죠. 5번 삶의 터전을 빼앗겨 생계가 막막해진 상황에서도 좌절하지 않고 노력하려는 장군이의 모습을 본받고 싶어. 독자가 본받고 싶다고 말했어요. 독자에게 이 작품이 어떻게 받아들여지고 있는지, 어떤 영향을 미친 것인지가 나타나 있기 때문에 이거는 효용론적 관점인 D가 됩니다. 따라서 답은 2번이었어요. 그 다음 12번을 볼게요. 윗글에 대한 이해로 가장 적절한 것은 1번 장군이가 불법으로 판 함정에 순사부장이 빠져 장군이를 비롯한 모든 마을 사람들이 고문을 당하였다. 장군이가 불법으로 판 함정에 순사부장이 빠진 것은 맞지만 그냥 단지 장군이가 잡혀갈 뿐이죠. 2번 산지기와 간청은 겨울을 제외한 계절에는 사냥을 허용하였지만 겨울에는 사냥을 철저히 금지하였다.
산지기와 관청은 그냥 사냥을 금지했어요. 겨울에만 한시적으로 허용했다라는 내용은 확인할 수 없습니다. 3번 장군이는 산나물을 캘 수 있었지만 삼정회사에 대한 반항으로 산나물을 캐지 않고 범죄를 저질렀다. 장군이가 불법으로 함정을 팠기 때문에 범죄를 저지른 것은 맞지만 장군이가 산나물을 캘 수 있었다는 것 아니고 삼정회사에 대한 반항으로 함정을 판 것도 아니죠. 이 부분은 지문에서 보면 하고 싶어도 재주가 없어서였다 라고 나와 있어요. 산지기와 관청에서 이르는 대로 산나물이나 뜯어먹고 초식만을 할 수가 없는 것은 재주가 없어서이기 때문이에요. 따라서 장군이가 산나물을 캘 수 있었다는 것은 적절하지 않습니다. 4번 삼정회사의 등장은 장군이를 비롯한 안악골 동네 사람들의 생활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쳤다. 삼정회사의 출현으로 장군이를 비롯한 안악골 사람들은 사냥이나 수출 굽는 등 지금까지 생계 수단이 되었던 모든 일을 못하게 되었죠. 답은 4번이 되겠네요. 5번 장풍원내는 장군이가 방앗간을 개설하려 한다는 소식을 듣고 장군이를 망하게 하기 위해 발동기를 들여온다. 장풍원내가 발동기를 들여오는 것은 맞지만 장군이를 망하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발동기를 들여왔다는 것은 확인할 수 없습니다. 지금까지 이태준의 촌뜨기에 대한 변형 문제를 풀어봤어요. 더 많은 변형 문제는 나무아카데미 홈페이지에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